고양이에게 만성적인 구토와 설사 그리고 체중 감소를 유발하는 대표적인 질병 중에 IBD, 즉 염증성 장질환이 있습니다. 의외로 사람도 또 고양이도 많이 걸리는 만성장염인데요. 만약 여러분의 고양이가 한 달 이상 설사를 하고 있다거나 설사와 구토를 자주 반복하고 그로 인해 해마다 사료를 이것저것 바꾸고 있다면요, 여러분의 고양이도 결국은요, 염증성 장질환, 즉 IBD일 수 있습니다. 자, 저는 수의사 윤쌤이고요. 오늘은요, 의외로 많은 고양이들이 가지고 있는 만성장염의 한 형태인 IBD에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설사를 자주 해요. 한 달 넘게 변이 물러요. 조금만 과식하면 설사와 구토가 잦아요. 사료를 이것저것 바꿔주는데 몇 달 먹이면 다시 안 먹고 설사를 시작해요 등등 이런 문제를 호소하신다면은요, 여러분의 고양이는 IBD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IBD, Inflammatory Bowel Disease, 염증성 장질환은요, 고양이에게 만성적인 설사와 간헐적인 구토, 영양의 흡수 불량으로 인한 체중의 감소가 장기간으로 지속되어 나타나는 그러한 질병입니다. 사실 IBD는요, 그 원인에 따라서 림프구, 형질세포성 장염, lymphocytic, plasmacytic, enterocolitis, 그다음 호산구성 장염, eosinophilic enterocolitis, 그리고요, 사람의 크론병과 유사한 육아종성 장염, granulomatous enteritis, 이렇게 세 가지 형태의 장염을 묶어서 그냥 IBD라고 통칭을 하는 겁니다. 하지만 장의 폐색으로 수술이 필요할 수 있는 육아종성 장염을 제외하고는요, 굳이 IBD의 종류를 구분하지는 않습니다. 각각의 질병을 구분하려면은요, 마취 후 배를 열어서 장을 채취하는 생검을 해야 하는 어려움도 있지만은요, 사실상 치료나 관리하는 방법은요, 원인과 상관없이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IBD 원인은 밝혀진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특발성이라고만 합니다. 어떤 분들은요, 고양이의 장이 짧고 육식 위주의 고단백질 식사가 원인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혹은 장내 미생물수가 지나치게 많아서 더 IBD에 잘 걸린다고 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또는요, 고양이가 먹는 사료가 원인일 거라고 말하는 학자도 있는 걸로 봐서는요, 특정한 원인 없이 유전적인 소인도 많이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 IBD는요, 결과적으로 장내에서 음식물이나 혹은 장내 정상 세균들 혹은 드물지만 기생충에 의한 면역 반응이 과하게 일어나면서 장이 두꺼워지고 출혈과 염증을 동반하는 이런 증상을 보이는 질병을 말하는 것입니다. 굳이 표현하자면은요, 고양이 만성 구내염 같은 면역 반응이 장 내에서 일어나고 보시면 적합할 것 같습니다. 이 면역이 과하게 일어난다는 의미는요, 장 내에서 별거 아닌 세균이나 기생충 혹은 음식물 같은 작은 도둑을 잡으려고 경찰이 출동하는 게 아니고 갑자기 군대가 출동하여 대포와 미사일을 쏘는 전쟁이 일어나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좀 빠르실 것입니다. 염증성 장질환 IBD의 증상은요, 생각보다 다양합니다. 어떤 고양이는요, 계속 설사만 하기도 합니다. 또 어떤 고양이는요, 간헐적인 설사를 1년에 몇 회 반복하기도 하고요. 또 어떤 고양이는요, 설사와 변비를 번갈아 하기도 하며 간헐적인 구토를 동반하는 경우도 있고요. 구토가 동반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증상이 다양한 이유는요, IBD라는 질병 안에서도요, 세 가지 다른 타입의 질병이 존재하고요.
또 이들 질병이 소장 상부의 문제를 일으켰는지 혹은 소장의 하부의 문제를 일으켰는지에 따라서 증상이 다양하게 나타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IBD는요, 생각보다 다양한 질병이 복합적으로 작용해 나타내는 증상을 총체적으로 나타내는데요. 만약 IBD가 유발한 장애염증이 소장의 상부에 발생했다면요, 구토를 동반한 설사를 지속할 것이고요. 소장의 하부의 염증을 유발했다면요, 소량의 설사와 변비를 번갈아가며 혈변을 동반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음식물에 의해서 면역 반응이 일어나는 경우라면은요, 음식에 따라 설사를 하기도 하고 장내 미생물이 원인이었다면은요, 음식물과 상관없이 지속적으로 설사를 하기도 합니다. IBD는요, 오래 방치되면은요, 종국에는요, 출혈성 궤양이 생겨 빈혈과 체중 감소가 심각해진다거나 림프육종 같은 종양에 이르기도 합니다. IBD의 치료는요, 결국 장에서 일어나는 과면역 현상이기 때문에 면역을 억압하는 방법과 면역 반응을 유발하는 음식물과 세균을 조절하는 방법을 함께 사용합니다. 스테로이드 같은 면역 억제제 사용으로 과면역 현상을 억제하고요, 소화 흡수가 잘 되는 면역 반응이 비교적 적게 일어나는 가스트로 계열 사료나 하이퍼알러지 같은 가수분해 단백질을 사용한 사료의 급여와 또 장내 세균의 수 자체를요, 항생제를 사용해 줄여주는 것이 치료와 관리의 포인트인 것입니다. 사실상 치료의 개념보다는요, 관리의 개념으로 접근해야 하는 난치성 만성질병입니다. 자, 우선 첫째로 음식을 조절해야 합니다. 추천 사료로는요, 힐스의 GI 바이옴 파이버 케어, 소화가 잘 되고요, 흡수율이 높은 단백질을 사용한 사료로요, 프리바이오틱스가 굉장히 풍부하여 고양이 장내 유산균들에게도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로는요, 로얄캐닌 하이퍼알러제닉 그리고 힐스의 ZD 역시 가수분해 사료들로요, 단백질 자체로 인한 면역 반응을 줄여준 역할을 합니다. 단백질 자체가 원인이라면요, 최선의 선택이긴 한데요, 고양이에게 기호성이 떨어지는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정말 맛이 별로 없어요. 다음은요, 내추럴 밸런스의 LID, 그리고 몬지사의 LID, 이런 LID 사료들은요, 단일 단백질을 사용한 저알러지 식단입니다. 이 사료는요, 고양이별로 장내 면역 반응을 유발하는 원인 단백질이 다르기 때문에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될 수도 있고요, 고양이에 따라서는요, 별로 도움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이 각각의 사료들은요, 고양이마다 상이한 반응을 보이기 때문에 사실상 먹여보는 수밖에 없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우선 설사를 한다면요, 항생제 사용으로 장내 세균수 자체를 줄여줘야 합니다. 장내 세균이 과잉증식하거나 혹은 일부의 정상 세균에 대해서 면역 반응이 과하게 일어나는 현상이기 때문에 세균 자체를요, 항생제를 한동안 사용하여 줄여주는 겁니다. 절대 식단만으로는요, 관리가 불가능합니다. 설사를 지속한다면은요, 장 내에서 면역 반응이 있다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반드시 동물병원에서 오래 사용해도 안전한 항생제를 사용하며 치료를 병행해야 하는 겁니다. 자, 세 번째는요, 증상이 심하다면요, 스테로이드 같은 면역 억제제 역시 과감하게 사용해야 합니다. 스테로이드 같은 면역 억제제는요, 고용량을 사용하거나 너무 장기간 사용한다면요, 당연히 부작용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사용을 안 한다면은요, 고양이 IBD는 점점점 진행하여 결국은 암으로 발전할 수도 있습니다. 치료를 위해서는요, 안전하게 계획하고 필요할 때는요, 과감하게 스테로이드 같은 면역 억제제를 사용을 해야만 하는 겁니다. 절대 겁을 먹거나 주저하지 마시고요, 주치의 선생님과 상의해가며 적절한 용량을 필요할 때 처방받아 사용하길 권장드립니다.
IBD에서는요, 유산균이나 생식, 화식, 그리고 오메가3를 포함한 여러 가지 장 보조제는요, 그리 큰 도움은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단지 검증된 사료를 통한 식이요법, 또 필요할 때 항생제의 사용, 또 적절한 관리하에 스테로이드의 사용, 이 정도가 증상을 완화하고요, 고양이 삶의 질과 수명을 늘려주는데 도움이 된다는 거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는 수의사 윤쌤이었고요. 오늘은 고양이에게 만성설사와 구토를 유발하는 대표적인 질병인 염증성 장질환 IBD에서 알아봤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My Pet 상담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제 채널에서 이곳 스토어를 클릭하시면 제가 추천하는 여러 고양이 용품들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제가 엄선한 믿을 수 있는 사료와 간식 그리고 용품을 모아놓았으니 참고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제 채널에 들어가셔서요, 요 돋보기 모양을 클릭하시고요, 여기다가 여러분이 궁금한 것을 치면은요, 관련 제 영상이 뜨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의 대부분의 질문, 대부분의 궁금증은 제가 이미 1000여 가지 영상으로 만들어 놨으니까 제 채널에 오셔서 한번 영상을 찾아보세요. 아셨죠?